외출하기도 꺼려진다. 문제는 면역력이다. 우리 몸의 방어작용, 면역. 면역력이 약해지면 내 몸의 면역 방어막이 약해지고 저항력이 사라지게 된다. 면역력 높이는 홍삼, 우리 몸 건강 지킴이. 세계가 알아주는 대한민국 6년근 홍삼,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기억력 개선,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 식약처가 인정한 홍삼의 5대 기능성을 한 번에. 이 진한 홍삼 농축액을 드시기 좋게 스틱에 담은 건강기능 식품. 하루 한 포, 언제 어디서나 쭉. 하루 홍삼 면역 고려 홍삼정.
진한 고려 홍삼정을 한 포에 10g도 아닌 무려 15g이나 듬뿍 홍삼 특유의 그 쌉싸름한 사포닌 성분 진세노사이드 RG1, RB1, RG3의 합이 10mg, 고형분 63% 이상. 이 성분 함량을 꼭 확인하십시오.
홍삼 건강기능식품은 사포닌 함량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포닌이 얼마나 들었는지 성분 함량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홍삼 핵심 성분 사포닌 함량 확인 필수. 홍삼 특유의 쌉싸름한 사포닌 성분 진세노사이드 RG1, RB1, RG3의 합이 10mg, 고형분 63% 이상. 비교 확인 필수. 성분 함량 꼭 확인하세요. 오늘 온 국민 건강 증진, 면역력 증진을 위해 가격을 낮추고 또 낮췄습니다. 하루 한 포, 한 박스에 일주일분. 하나, 둘, 셋, 넷. 무려 8주분이나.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한 박스 더 무려 9주분. 게다가 한 포에 10g이 아닌 15g이나 듬뿍 담아 945g. 엄청난 양인데도, 그것도 하나하나 개별 포장까지 했는데도 기존가 26만 9,900원에서 무려 20만원 파격 인하. 기적 같은 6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더 추가 할인까지. 한 포에 겨우 1,016원. 이 귀한 홍삼정을 이 가격에 이렇게나 많이? 함량, 용량 비교해 보시면 더욱 놀랄 찬스. 면역력을 위해 지금 전화주세요.
나이 들수록 면역력이 걱정돼요.
면역력이 약하니까 외출하기도 겁이 나.
피로가 쌓였죠.
면역력을 키워야 되는데.
나를 지키는 힘, 면역력. 당신의 면역력은 안녕하십니까?
요즘 면역력이 걱정되십니까? 피로가 좀처럼 풀리지 않으신다고요? 자, 하루 홍삼 면역 고려 홍삼정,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음 홍삼의 5대 기능성을 한 번에 쭉 드시기만 하면 너무 간편합니다.
홍삼만 아닙니다. 국내산 벌꿀, 영지, 생강, 숙지황 등 부원료까지. 벌꿀이 들어가 더 맛있고 부드럽게 간편한 휴대로 언제 어디서나 쭉쭉쭉.
저희 제품은 국내산 6년근 홍삼만 엄선해서 진하게 만들었고 스틱형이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홍삼 건강기능식품이라고 다 같은 게 아닙니다. 사포닌 함량 꼭 따져보십시오.
면역력을 키워야죠.
면역력이 중요하죠.
문제는 면역력이죠.
홍삼의 5대 기능성을 한 번에! 진한 홍삼 농축액을 낱개 스틱에 담아 주머니에 쏙! 바쁜 일상에도 언제 어디서나 쭉쭉쭉! 남녀노소 누구나 활력 충전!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음! 나를 지키는 힘! 면역력! 힘내자 우리 가족! 힘내자 대한민국!
이렇게 홍삼 함량이 높은데도 게다가 무려 9주 구성을 드리는데도 이 가격, 비결이 뭐냐고요?
38년 기술과 노하우, 건강기능식품 전문기업 태웅식품, 100% 국내산 6년근 홍삼만을 엄선, 인삼 수매부터 홍삼화, 추출, 농축, 제품 생산까지 전 공정 직접 운영으로 가격을 획기적으로 낮추고 Made in Korea의 자부심으로 해외 수출까지. 오늘 하루 한 포, 한 박스에 일주일분, 하나 둘 셋 넷, 무려 8주분이나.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한 박스 더 무려 9주분. 게다가 한 포에 10g이 아닌 15g이나 듬뿍 담아 하나하나 개별 포장까지 했는데도 무려 20만원 가격 인하. 기적같은 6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10,000원 더 추가 할인까지. 이 귀한 홍삼정을 이 가격에 이렇게나 많이? 농축된 힘, 조상들의 수천년 지혜, 100% 국내산 6년근 홍삼만을 엄선, 국내산 벌꿀, 영지, 생강, 숙지황 등 부원료까지. 하루 홍삼 면역 고려 홍삼정.
6년근 홍삼의 진한 농축액,
홍삼 특유의 쌉싸름한 사포닌 성분, 진세노사이드 RG1, RB1, RG3의 합이 10mg, 고형분 63% 이상. 비교 확인 필수. 성분, 함량 꼭 확인하세요.
식약처가 인정한 5대 기능성,
면역력 증진, 피로 개선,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한 혈액 흐름, 기억력 개선, 항산화에 도움을 줄 수 있음. 홍삼의 5대 기능성을 한 번에.
스틱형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이 진한 홍삼 농축액을 드시기 좋게 스틱에 담은 건강기능 식품.
면역력이 중요하죠.
나를 지키는 힘, 면역력이죠.
아니, 6년근 홍삼 자체가 이거 얼마나 비싼데 이런 높은 함량에 이 가격이 가능하냐고요. 태웅식품은 인삼 수매부터 홍삼화, 추출, 농축 및 제품 생산까지 전 공정을 직접 다 하기 때문에 가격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가 있는 겁니다. 태웅식품이 특별 기획한 하루 홍삼 면역 고려 홍삼정, 이번 기회에 꼭 챙기십시오.
면역력이 걱정되십니까? 쉽게 피로하십니까? 자, 하루 홍삼 면역 고려 홍삼정.
면역력을 키워야지.
힘내자 우리 가족.
힘내자 대한민국.
높은 사포닌 함량에 한 포에 15g이나 담아서 무려 9주분을, 그것도 먹기 좋게 개별 포장 다 해서 드리는데도 이 가격? 아, 믿어지십니까? 얼른 전화주세요.
점점 약해지는 면역력이 걱정될 때, 피로가 쌓인 게 느껴질 때, 등산, 골프 등 운동 중 체력 보강, 기력이 쇠해지신 부모님께 활력을, 열심히 일하는 우리 남편 파이팅, 학교 가는 자녀에게 영양 보충 쏘! 하루 한 포 홍삼은 사랑입니다. 하루 홍삼 면역 고려 홍삼정. 오늘 온 국민 건강 증진, 면역력 증진을 위해 가격을 낮추고 또 낮췄습니다. 하루 한 포, 한 박스에 일주일분, 하나 둘 셋 넷, 무려 8주분이나. 잠깐, 지금 주문하시면 한 박스 더 무려 9주분. 게다가 한 포에 10g이 아닌 15g이나 듬뿍 담아 945g, 엄청난 양인데도 그것도 하나하나 개별 포장까지 했는데도 기존가 26만 9,900원에서 무려 20만원 파격 인하, 기적 같은 69,900원. 두 세트 구매 시 만원 더 추가 할인까지. 한 포에 겨우 1,016원. 이 귀한 홍삼정을 이 가격에 이렇게나 많이? 이번 기회에 온가족 건강 증진, 면역력 증진에 도움받으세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